수습기간이 끝나자마자 공장에서 해고된 18살 로제타. 로제타는 나갈 수 없다며 온몸으로 버텨보지만 결국 경비원에 이끌려 공장에서 쫓겨나죠. 와플로 끼니를 때우며 집에 가는 길엔 항상 주위를 살펴보는데

물고기 한 마리에 로제타에게 칼을 들이대는 엄마. 근처 물가에서 물고기를 낚시하고, 엄마가 수선한 옷을 팔아 생활비를 만들지만, <목소리> Je ne peux pas vous inscrire comme demandeuse, d'emploi. J'ai travaillé. Allez voir au guichet où oui, vous êtes Rosetta faire Pourquoi est-ce que vous me les refusez 400 francs. 300. 350. Bon, 350. Tu remplaces la fille Je laisse 2000 dans la caisse. Vous cherchez personne pour vendre de beau Non.

그러던 그때 qui c qui a dit ici, hein? 와플집 판매원 리케가 로제타를 찾아오고 Il du travail, ils pas avec 일자리를 소개시켜 주죠 그렇게 로제타는 와플을 반죽하는 일을 맡게 되는데 다시 작은 희망이 생기지만, 술을 사기 위해 몸을 파는 엄마를 보게 되고, 엄마를 중독자 보호 센터에 보내기로 합니다. 하지만 센터에 가기를 거부하는 엄마.

그런데 3일 후 느닷없이 와플집에서 해고를 당하는데 와플집 사장의 아들이 퇴학을 당하면서 일자리를 뺏긴 것이었죠 새 직장을 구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고. o 플집 사장에게 다시 한번 부탁 p r e n d r 12 b a r a s dans la ville. Tiens, e f r a n c J'y vais demain. 낚시를 도와주던 리케가 로제타. 물속에 빠지지만 그를 구해주는 것을 망설이는데, <laughs> 다음 날 로제타. 리케는 와플을 몰래 파는 로제타. 일을 로제타에게 제안하며 로제타. 금전적으로 로제타. 도와주겠다고 하죠. 로제타.

Hunt, so 그렇게 리케 대신 다시 와플집에서 일하게 된 로제타. 이거야? 안한 잔. 이 하지만 술에 취해 몸도 가누지 못하는 엄마를 보게 되고 로제타는 삶의 의욕을 잃게 되죠. e l o r s le patron i à c'est Rosetta. C'est pour vous dire que je viendrai plus travailler. 그리고 덤덤하게 죽음을 준비하는데. 뭐 영화 로제타는 벨기에의 거장 다르덴 형제 감독의 작품으로 칸 영화제에서 황금종려상과 여우주연상을 수상한 드라마 영화입니다. 알코올 중독자인 엄마와 트레일러에서 살고 있는 가난한 소녀 로제타는 진흙탕 같은 현실에서 평범한 삶을 꿈꾸지만 무거운 가스통처럼 삶의 무게에 처절하게 무너지고 마는데요. 하지만 죽음조차 쉽지 않은 절망 속에... 리케의 손에 이끌려 다시 한번 일어서는 로제타의 마지막 장면은 작은 희망을 느끼게 합니다. 영화는 핸드헬드 촬영 기법으로 어지러울 정도로 흔들리는 로제타의 뒷모습을 통해 당시 벨기에 청년들의 절박함과 불안정한 현실을 반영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영화 개봉 이후 벨기에 사회에서 큰 방향을 일으키며 청년 실업 대책으로 영화의 이름을 딴 로제타 플랜을 실시했다고 합니다. 그저 평범한 삶을 꿈꾸던 한 소녀의 이야기. 지금까지 영화 로제타였습니다.